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구원을 강조하는 말이 아니라 언약을 중심한 구속 역사적 사건을 말하는 것이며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주는 임금주자로 주권자로서 왕을 뜻하는 것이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아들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이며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옛 시대에는 선지자, 제사장, 왕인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새 시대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 직분을 모두 완성하신 구원자이심을 말합니다. 옛 시대의 제사장은 자기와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반복적인 제사를 드렸고 그들에게 죽음이 오면 사망에 삼킨 바 되어 계속적으로 사람을 세워서 이 직분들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희생 제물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심으로 반복적인 제사가 필요 없으며 영원하신 왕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다스려 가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사 하늘 성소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순종으로 이루신 사역을, 즉 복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